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팔 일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 다니엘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칠십 주가 내 백성과 내 거룩한 도성에 정해졌나니 허물을 끝내고 죄들을 종결시키며 죄악의 화해를 이루고 영원한 의를 가져오며 그 환상과 예언을 봉인하고 지극히 거룩한 이에게 기름을 부으려 함이라. 그러므로 알고 깨달으라. 예루살렘을 복원하고 건축하라는 그 명령이 나오는 때부터 메시아 통치까지 칠 주와 육십이 주가 될 것이요 그 거리와 그 성벽이 재건되리니 곧 고난스러운 때들이라. 육십 주 후에는 메시아가 끊어질 것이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요. 이스라엘의 운명은 이천 년 전에 결정된 것이 사실이다. 이것을 이스라엘의 운명이라고 한다. 이제는 칠 년 대환란 전 공중재림 휴거로 이방인의 준비된 교회된 신부들이 들려 올라가고 곧 재개될 다니엘의 한이래가 시작되려고 하는 때이다. 이것은 하마스 및 테러 단체가 이스라엘 민간인을 향해 셀 수 없이 쏘아 올리는 로켓 미사일 공격에 대한 최종 방어선의 무너짐을 의미하는 것이다. 유엔 분할령을 거부한 것은 하마스 아랍 측이다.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 독립을 선포한 하루 뒤에 침략한 전쟁 전부터 이스라엘 땅에 대부분 이주해서 살던 아랍 사람들을 떠나게 하여 난민으로 만들고 전쟁 후 그 당시 트랜스 요르단은 동예루살렘과 서안 지구를, 시리아는 골란 고원을, 이집트는 시나이 반도를 무단 점거하였다. 아랍 국가들이 무단 점검 시에는 팔레스타인인 난민의 귀환 권리니 자치국이라고 한 적도 없었다. 결국은 저들로 말미암아 생긴 아랍 난민들을 수용하는 것을 거부하다가 이제 와서 권리를 찾겠다고 억지를 쓰는 것은 이스라엘에게는 아주 불쾌하고 부적절한 행위인 것이다. 이스라엘 민족은 응집력이 아주 강한 민족이다. 전 세계에서 응집력이 강한 나라로서 일 위이다. 왜인가? 하나님의 선택함을 받은 민족이다. 육일 전쟁을 보면 안다. 하나님이 개입하신 전쟁이다. 아주 작은 나라지만 뭉치는 힘은 전 세계에서 일 위이고 두뇌가 명석하고 예리하기 때문에 전 세계가 돌아가는 것을 제일 먼저 캐치하는 모사드가 있다. 그들 민족은 나라가 어려움을 당하고 전쟁이 일어나면 많은 재산을 포기하고 버리고 본국인 이스라엘로 돌아오는 민족이다.
유대 민족들은 경제권도 일 위를 달리고 있다. 전쟁 무기도 탁월하다. 그러한 이스라엘의 땅을 나누어 연고도 없는 사람들인 팔레스타인에게 준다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그러므로 고대 블레셋 사람들은 에게해에서 활동하고 그레테 섬에서 살던 원주민들이 나중에 이스라엘 땅에 들어왔다가 알렉산더 대왕으로 말미암아 후기 이스라엘 땅에서는 완전히 자취를 감춤으로써 현재 팔레스타인이라고 하는 아랍 난민들과는 상관이 전혀 없다. 그래서 칠 년 대환란을 통과하면서 이스라엘은 땅을 찾고 넓히는 일을 한다. 그것은 전쟁이다. 이스라엘은 에스겔 삼십팔 장이 성취될 것이다. 마지막 종말때의 큰 지표가 될 팔레스타인 자치국 승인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나누기 그리고 이것과 연결될 제삼 성전 건축 여부는 에스겔 삼십팔 장이 성취되는 때다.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이 건전한 교리를 견디지 못하고 그들 자신의 정욕에 따라 가려운 길을 즐겁게 해줄 선생들을 많이 두리라. 또한 그들이 그들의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꾸며낸 이야기로 돌리리라 하였다. 위의 말씀들은 예전에도 그래왔듯이 동시에 지속적으로 이루시고자 하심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다. 세상 종말은 언제든지 아무렇게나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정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기한과 때가 있으며 성취하신 방법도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뜻하신 바대로 갈 것이다. 그러므로 성경적으로 본다고 하여도 왜 이렇게 임박했다고 말하는지 볼 수밖에 없다. 앞서 말씀하신 다니엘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이다. 이 말씀에서 한 이레 즉 한 주라고도 하는 것은 칠 년을 가리키는 것이다. 그러므로 총 칠십 일에는 칠 곱하기 칠은 사백구십 년이다. 다니엘 선지자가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루살렘의 칠십 년 회복기에 대해 탐구하였고 위 구절들은 그것에 대한 응답으로서 한 이레가 상징적인 기간이 아닌 정확한 연수를 포함하는 것이 맞는 것이다. 그래서 칠 일에 더하기 육십 일에는 느헤미야 때 예루살렘 재건부터 주님의 종려 주일까지 말씀 그대로 정확히 들어맞고 그렇게 정확히 이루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남아있는 마지막 한 이레는 칠 년 대환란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날과 시를 모르는 것이 당연히 성경적이지만 정확한 날과 시는 모를지라도 휴거와 재림의 시기를 분별하고 알 수 있다는 것은 분명히 성경적임을 알아야 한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사 절에서 육 절, 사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이다. 그러므로 가능성과 확신을 가지고 분별하는 것은 말세를 사는 성도에게는 아주 중요한 필수적인 것이다.
시기를 가늠하여 분별하게 되는 것과 날과 시를 만들어내는 것은 엄연히 큰 차이다. 그러므로 로시 하샤나 즉 유대 신년의 날을 가리키는 히브리 숙어는 날과 시를 모르는 날이며 그리고 이 날에 숨겨진 의미들이 휴거와 연관성이 있음을 말하기도 한다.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게는 칠십 일에 총 사십구 년이라는 기한이 정해져 있다. 이것은 변개될 수 있는 것이 아니므로 종말이 아직 멀었다든지 아직 몇 년 더 있어야 된다든지 모른다고 한다는 것은 성경을 잘 모르는 성경적이지 못한 것이다. 다니엘 칠십 일회가 정해진 이유는 구 장 이십사 절에 나와 있다. 여섯 가지 이유가 구 장 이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다. 이 말씀은 히브리 원문으로 말하기 때문에 뜻이 조금 다르다. 첫째는 허물을 끝내고는 범법을 막거나 그치기 위해서라고 하였다. 죄들을 종결시키면은 죄들을 봉인하고는 속죄제를 끝내기 위하여라고 하였다. 죄악의 화해를 이루고 속죄를 하기 위하여 영원한 의를 가져오며라는 것은 영존하는 의 또는 의로운 분 또는 다윗의 족보의 왕 메시아를 가져오며 또한 모셔오기 위함이라는 것이다. 환상과 예언을 봉인하고 즉 새하늘과 새 땅을 궁극적인 완성으로 더 이상의 계시가 존속되어야 하는 상황을 종결한다는 뜻이다. 지극히 거룩한 이에게 기름 부으려 하는 뜻은 신성케 하기 위하여 거룩한 분에게 기름을 붓는다는 것이다. 이 말씀은 어떤 뜻이 있든지 큰 차이가 없다. 큰 뜻에서 보면 예루살렘성에서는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친히 성전이 되시기 때문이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이다. 지금 휴거 신부들은 새 예루살렘성을 향해 사랑과 순종으로 나아가고 있는 중이다. 이제 그 표대의 완성의 날이 이르러 영광을 볼 것이다. 그러므로 죄를 제거한 것은 주님의 대속의 죽으심으로 단번에 끝이 났다. 그러나 의의 회복과 연관된 것들이며 이것의 구원은 이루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완성되어가는 중이며 주님의 공중재림 휴거로 완성된다. 왜인가 문제는 위의 모든 것을 충족시키고 완성해 나가실 주님을 이스라엘이 거부했다는 것에 있다. 총 육십구 일의 후 메시아가 끊어질 터이나 라는 말씀이 그것을 정확히 예언했던 것이다. 예수님을 거부함으로써 불경건함과 죄가 남아있다면 이스라엘의 이것들을 돌이키시기 위해서라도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임은 아주 실제로 명백한 것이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이십 절 구속주가 시온에서 야곱 안에서 허물로부터 떠난 자들에게 오시리라 주가 말하노라 하였다. 그렇지 않고서야 어찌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새 언약을 세우시겠는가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 주가 말하노라 보라 그날들이 오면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니 하였다. 칠십 일회로 보면 금방 알게 된다. 칠십 일회는 총 칠 일회와 도합 육십구 일회 중간 공백기, 즉 간극의 시간과 마지막 한 이레로 구성되어 있다. 칠 일의 그 기간 사십구 년의 시작은 예루살렘을 회복하고 건축하라는 명령이 나가는 때로부터 다니엘 구 장 이십오 절 하였으므로 느헤미야서에 나와 있는 아닥사스다 일 세의 칙령에 의한 예루살렘 재건, 특히 예루살렘 성벽 재건, 다니엘 구 장 이십오 절과 느헤미야 이 장 삼 절, 비씨 사백사십오 년 니산월 이 일을 가리키는 것이다. 느헤미야 선지자가 칠 년 동안 이것을 재건하며 겪는 어려움이 느헤미야서에 기록되어 있다. 육십이 일의 기간 사백삼십사 년은 예루살렘의 재건이 끝난 이후로 바로 시작되어 종려주일 에이디 삼십이 년까지의 기간을 가리킨다. 그러므로 도합 육십구 일에는 육십이 일에 더하기 칠, 일회로부터 마지막 한 일에까지 아직까지 공백 기간인 간극의 시간이 있는 것이다. 이스라엘의 성전 건축과 적그리스도 등 징조가 아직 없기 때문에 공백 기간인 간극의 시간이 있음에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죄와 허물을 십자가 밑에 나와 보혈의 피에 의지하여 회개해야 한다. 이 땅에서 간극의 시간이 그 생명을 다 마쳐가고 있음을 알아야 한다. 그러므로 마지막 한 일에 칠 년 대환란이 남아있는 것이다. 대환란은 전 삼 년 반, 후 삼 년 반으로 나누어져 있다. 공백기간, 즉 간극의 시간이 왜 있는가 알아야 한다. 칠십 일이라는 기간을 유대인과 예루살렘을 정해놓고 놓으신 이유는 죄의 제거와 의의 회복과 이스라엘의 주님 거부의 말씀을 접목시켜 상고해보면 그 정답이 보여진다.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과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이다. 그러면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실족함으로 넘어졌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그들의 실족으로 구원이 이방인들에게 이르렀으니 이는 그들로 시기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계획하신 칠십 일회에 육십구 일회 후 이스라엘의 주님을 심각하게 대적하고 거부함으로써 메시아가 십자가 사건으로 끊어졌지만 이제 마지막 한 일에 전 삼 년 반 후 삼 년 반을 거치면서 그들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의 역사를 이룬다. 그러므로 주님을 거부함으로써 이스라엘이 실족한 것은 맞지만 결코 넘어진 것은 아니라는 뜻이다. 그들이 발을 헛디딤이라 표현한 것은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에 넘어지기까지 실족할 수 없다라고 해놓고 오히려 그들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라는 듣기 모순적인 표현들이 있지만 이방인의 구원을 위해서 유대인들의 눈과 귀를 가려놓으신 주님의 놀라우신 뜻이 담겨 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교회에 적용된 은혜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질투를 통해 유대인들에게 적용되어 결국 그들이 주님께로 대환란을 거치면서 돌아오게 되는 구원의 놀라운 계획이 이루어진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삼 절 인자가 올 때까지 너희가 이스라엘의 성읍들을 다 다녀보지 못하리라. 예수님이 지상재림으로 다시 오시기 전에 반드시 성취되어야 하는 하나의 조건이 있다면 바로 이스라엘의 국가로서의 회복과 존립이라는 것이다. 그러므로 무화과나무 비유에 이어서 이스라엘 국가로서 회복을 암시하는 또 다른 예언이다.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 독립은 말세 중에 종말이 시작됐음을 알리는 중차대한 지표인 것이다. 그렇게 되지 않으면 제삼 성전은 물론 성전의 멸망에 가증한 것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이 어떻게 세워질 수 있겠으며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은 산들로 어떻게 도망할 수 있다는 말인가? 중요한 것은 천구백사십팔 년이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사 절이다. 이 시대가 지나가기 전에 다 이루리라. 이 세대란 다니엘 육십구 일회가 끝나고 남은 한 일인 큰 맥락에서 본다면 종말이 반드시 온다는 확증하는 말씀이다. 그 증거는 이방인 신부된 교회가 공중휴거로 이끌려 올라가면 하늘문이 닫힌다. 그리고 칠 년 환란 유대인들이 회복되기 위하여 하나님의 주권하에 멸망당하지 않고 보존받을 것임을 암시하는 것이며 이 세대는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이 다시 유대인들로 말미암아 회복된 이후에 세대를 가리키고 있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성경적 수명은 칠십 년이다. 이사야 이십삼 장 십오 절 그날에 두로가 한 왕의 날들대로 칠십 년 동안 잊혀질 것이요 칠십 년이 끝난 뒤에 두로는 창녀같이 노래할 것이라 하였다. 성경 이사야 말씀같이 성경적 수명은 칠십 년이다. 그러므로 종말의 중요한 시간을 알리는 것은 천구백사십팔 년에 성경적 수명인 칠십 년을 더하면 이천십팔 년이 공중휴거의 해인 것이 명확하게 확증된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천구백사십팔 년에 독립하였다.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 플러스 성경적 수명인 칠십 년을 더한 정답이 이천십팔 년 이방교회 신부들이 휴거로 종결되고 천국문이 닫히는 것이고 이스라엘 구원을 위해 대환란으로 넘어가는 놀라우신 아버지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다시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휴거 재림의 시기를 성경적으로 분별하는 것과 날과 시를 무조건 말하는 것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 그래서 주님의 재림 시기를 무조건 앞당기거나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된다. 또한 무조건 그날과 시를 아무도 모른다고 알르레기 합창식으로 어느 누구를 그저 이단으로 만든다면 성령 훼방죄에 넘어진다. 환란 중간 통과를 말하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그들이 환란 중간이 어떤 것인지 모르고 통과란 어떠한 처참함이 따른다는 것을 알지 못해서 하는 말장난이다.
휴거 신부들은 그리스도의 대사들로서 큰 사명의 완수는 공중에서 그리워하던 주님을 배움는 것이 완성이다. 그러므로 휴거 신부들은 삶의 기도가 되어야 하고 사랑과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하며 가족과 부모와 권력과 친척과 이웃의 영혼들을 위해 회개하며 자신 점검하고 기도와 말씀으로 무릎을 꿇어야 한다. 휴거만 믿는다고 휴거되는 것이 아니다. 자신이 반드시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이다. 낮아지는 것이다. 휴거는 인내이며 사랑이다. 이웃 사랑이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와 공중에서 연합되는 날이 아주 임박해오고 있다. 그날까지 기도의 파수꾼이 되고 나팔수의 파수꾼이 되어 주신 사명을 성취해야 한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들은 이스라엘과 유대인들에 대하여 알아야 아버지 하나님 계획과 뜻이 무엇인지 바로 알게 된다. 그러므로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확실하게 나타내고 이 세대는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존재하는 이스라엘을 보는 세대로 한 세대는 성경 이사야 이십삼 장 십오 절이다. 그래서 칠십 년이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회복한 지 칠십 년 되는 이천십팔 년 해에 여름 바로 전이나 바로 후에 인자의 심판이 노아의 때처럼 갑작스럽게 느닷없이 내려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독립 천구백사십팔 년 플러스 칠십 년은 이천십팔 년 휴거의 해이다. 스가랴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그때 주의 천사가 대답하여 말하기를 오 만군의 주여, 주께서 그들에 대하여 진노를 가지신 지 칠십 년이 되었는데 언제까지 주께서는 예루살렘과 유다의 성읍들에 자비를 베풀지 아니하시리나이까 하니 십칠 절 너는 더 부르짖어 말하기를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니 내 성읍들이 번영하여 다시 널리 퍼져나갈 것이며 주께서 다시 시온을 이로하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라 하라고 하시더라 하였다. 이스라엘 나라가 천구백사십팔 년 독립을 하고 그 나라가 생겨난 지 칠십 년이 되었지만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과 베들레헴, 헤브론은 팔레스타인이 차지하고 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의 때가 되매 예루살렘이 베들레헴으로 수도를 옮겼다. 트럼프를 통해서 그 일을 한 것이다. 이것은 이방인 교회 신부들이 공중휴거로 이끌려 올라갈 시간이 임박함을 예고하는 것이다. 대환란 전에 보루로 이 땅에 있던 휴거 신부들이 성령과 함께 끌어올려짐을 받는다. 외인과 열방의 이방교회된 준비되어진 신부들이 오순절 보리 밀추수로 알곡 추수되어 휴거 신부들이 천국에서 혼인잔치한다. 세상 언어로는 표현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영광의 몸들이다.
그리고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약속의 땅인 예루살렘 성으로 천국으로 들어가는 하늘문, 즉 천국문을 닫을 것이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칠 절에 불사르는 불심판을 통하여 열방의 가라지가 된 거푸집을 불로 태우시는 것이다. 이것이 대환란이 시작된 것이다. 전쟁을 통하여 심판이 시작된다. 이방인의 남자들은 수많은 생명들이 호흡 한번 제대로 하지 못하고 인생을 마감할 것이다. 또한 바빌론에 거하는 시온은 서둘러 도망쳐야 한다. 그러므로 이천십팔 년 유월절 기점을 잘 알아야 한다. 두 번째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주신 마지막 유월절 기회이다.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일일 오순절의 봄이 끝나고 추수가 시작되는 때이다. 여름이 시작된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만이, 즉 준비된 자만이 천국에 들어간다. 예수를 믿는 것은 나 자신을 위해 그 죄를 담당하시고 죽어주시고 부활 승천하신 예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말한다. 순종하지 않는 자는 예수님을 거절하고 대적하는 것이다. 한국 교회들은 구약을 잘 믿지 않고 신약만 가지고 가르친다고 하지만 계시록 말씀은 잘 가르치지 않고 있다. 구약과 신약은 육십육 권이 창조주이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친히 말씀으로 오신 분이시다. 한국 교회들은 로마교 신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로마 교회이다. 신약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인 구약을 알지 못하고 읽지 않고 그 대신 로마교 복음서를 읽고 다 안다고 진리라고 치중하고 있다. 진리라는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전부 다 모른다. 예수님의 말씀은 깊고 무한 넓고 오묘한 진리이시다. 그래서 예수님은 진리시며 계속 솟아나는 말씀의 생수이시다. 한국교회는 일부분만 집중하고 수박 겉핥기로 가르치고 있다. 예수님 재림이 성경 구약 신약을 통해 삼백 개 이상이 나와 있는데 성경 어디에 휴거라는 말씀이 있느냐고 반문하는 소경들이다. 그래서 절기에 대해서도 소경이다. 다니엘의 칠십일 회와 이스라엘의 독립 천구백사십팔 년이고 이천십팔 년 오월 십사일이 칠십 년이 끝남을 안다면 무슨 말로 한국 교회들이 소경된 말로 반문하는가? 어불성설이다. 메시아닉 주들은 절실하다. 구약과 신약을 전부 다 믿고 있으며 휴거를 준비하고 있다. 메시아닉 주들처럼 이방인들도 이방교회들도 그렇게 믿어야 한다. 이교도 법대로 교리를 만들어 복잡하게 절차를 만들어 예배하고 이교도들이 하는 성찬식을 한다. 그래서 부활절은 믿으나 주님이 이 땅에 성령으로 친히 오신 것을 믿는다면 구약 신약을 다 믿고 재림 휴거를 준비할 것이다. 휴거 준비를 하며 주님 말씀에 사랑으로 순종하는 자들은 그들 몸에 예수의 보혈이 흐르고 있다. 그래서 그들의 삶이 기도가 되어 삼백육십오 일 예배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이며 기름 등불을 준비한 것이다.
주일날만 예배가 아니라 날마다 삶이 예배이다. 이제는 이 땅에서 회개할 시간이 잠깐 남았다. 마지막 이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 예수님은 지금도 자신의 몸을 주고 보혈을 주고 회개시키며 마음의 중심 할례를 주러 오셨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영계의 무궁한 역사를 이루고 계신다. 이 역사도 이방인 교회를 위해 잠깐이면 휴거로 종결하신다는 것이다. 히브리 예수를 전하고 믿는 것이 사랑이고 순종이며 아버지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주님을 위해 일하는 것이다. 로마 예수를 전하는 것은 이교도들이다. 그래서 휴거되지 못하고 환난에 남는 자로 전락한다. 마지막 때에 한국 전쟁을 통해 내려지는 하나님의 불심판에 가만히 타 죽는 것은 순교가 아니다. 그때도 회개한 자는 벗어날고 구원이고 지옥이다. 그러나 휴거로 성령이 휴거 신부들 데리고 천국으로 올라가시면 이 세상 땅에는 성령의 역사는 끝을 맺기 때문에 성령의 역사는 전혀 일어나지 않는다. 세상을 보면 휴거 성도들은 마음이 설렐 것이다. 깨어서 자신 점검하여라. 느닷없는 급박한 시간이다. 아멘.